지금도 표피잖아. 선생님은 지금도 표피야.
표피요?
응.
제가 압을 일부러 좀 안 주고 있긴 한 건데 지금.
그렇지. 안 주고 있는데, 안 주고 있는 건 좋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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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좋은데 봐봐. 타점 안까지는 가야지. 그러니까 압을 안 주고도 이렇게 요 지점 안에 띠 같은데 요 위치까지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요 연습이 필요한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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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다음 봐. 다시 요렇게 힘 빼고 봐.
음,
요 지점을 지나서 여기까지는 들어갈 수 있는, 아, 여기가 시작점이야. 이 시작점에 대한 연습이야. 힘 빼고 시작점, 힘 빼고 시작점, 힘 빼고 시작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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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익숙해져서 여기서 요만큼이야.
음,
자, 여기서 요만큼이란 말이야.
음,
어? 봐. 내가 여기를 연습하는데 선생님, 봐. 여기 이렇게 눌러봐야 느낌 와? 그냥 그렇잖아. 그치? 뭐 하나 싶잖아. 그래서 승모근이 센 거야. 승모근은 살이 두껍잖아. 두꺼운 만큼 그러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거야, 얘는. 그렇지? 힘 빼고도 많은 걸 먹고 들어갈 수 있다니까, 이런 식으로.
음,
힘 빼고도. 자, 나 힘 안 주고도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들어오지?
아, 좋아.
들어와야 안 들어와요? 그러니까 근데 그 깊이는 어느 정도 같아? 상당히 많이 들어간 거야. 이만큼 들어갔거든 지금. 이게 살이었던 거야.
음,
그지? 자, 이 살 안까지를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자 이렇게 눌렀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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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하게 정확하게.
느낌? 어, 느낌?
음,
자, 근데 그 힘이 요거밖에 안 되는 거야, 나는 지금. 요게 무슨 힘이 있어, 지금. 자, 그러면 그렇다는 건 살만 벗기고 여기 이렇게 앞점까지 들어오는 연습만 된다면 얘에서부터 그냥 요렇게만 하나, 둘, 셋, 넷 해도 다 되겠네.
음, 음, 음,
될 거 아니야. 어?
네.
거기서 깨우치면 얻어보라고.
음, 네.